안녕하세요, 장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발리의 명품 불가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불가리는 발리 섬의 국제공항 최남단 울루와뚜 지역에 있습니다. 울루와뚜 지역이 발리에서도 굉장히 고급 풀빌라들만 위치해 있는 라인이죠. 보시다시피 경사가 굉장히 가파른 절벽에 위치해 있고요. 빌라들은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공용 수영장은 제일 앞쪽에 위치되어 있고요. 요렇게 내려가면 전용 비치가 있습니다. 전용 비치가 있는데 파도, 파도 보시면은 예, 휩쓸려 내려갈 것만 같은 파도죠. 예, 그래서 사실 비치는 있지만 바다 수영은 쉽진 않다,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불가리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사원 같은 느낌이 있어요. 갔을 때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었고, 일단 절벽에 있어서 약간 그런 느낌도 좀 있고요. 음, 돌 소재라든지 인테리어 자체의 느낌이 사원 같은 느낌으로 예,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불가리에서 얼마나 공을 많이 들였는가. 숙박으로 가지고 있는 타입이 밀라노에 지금 호텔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발리에 예, 좀 이렇게 풀빌라가 있죠. 여기 이제 공용 수영장, 그래서 딱 바라보는 전망. 여기가 이제 로비 쪽입니다. 그래서 일단 딱 들어가실 때부터 뭔가 웅장하고 기도를 드려야 될 것 같은, 예, <laughs> 그런 경건한 마음으로 예, 체크인을 하게 되는 예, 그런 숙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발리 쪽에 있는 요 정도 퀄리티가 나오는 이 풀빌라들 같은 경우는 일단 걸어 다니면 다 거기가 사진 찍을 공간입니다. 여긴 조식 드시는 레스토랑인데 요 자리가 사실 전망이 제일 좋은 자리죠. 위치 자체가 울루와뚜 쪽은 밖으로 나가셔가지고 돌아다니시기에는 근처에 뭐가 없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안에서 뭔가를 다 해결하셔야 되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 타입은 ocean view, 그 다음에 프리미엄 ocean view, 그 다음에 ocean cliff, 보통 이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 그 객실에 따른 차이는 기본적으로 다 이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클리프 라인이 제일 첫 번째, 그 다음에 프리미엄이 뭐 두 번째, 세 번째 또는 마지막이 이제 ocean view가 이제 뒤쪽 라인, 뒤로 빠질수록 이제 바뀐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빌라도 이런 형식으로 이렇게 한 채씩 만들어져 있습니다. 굉장히 전형적인 그 발리풍의 컨셉이죠. 그 다음에 반얀트리 같은 경우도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나올 줄 알았는데, 반얀트리는 컨셉이 좀 되게 좀 어중간하게 잡힌 케이스고, 불가리는 이 리조트 자체는 정말 발리스럽게 지었다라고 할 정도로 정말 잘 지었습니다. 외부 공간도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울루와뚜 지역 같은 경우는 원숭이가 돌아다니기 때문에 함부로 이 외부 공간에 먹을 거라든지 귀중품 놔주시면 안 됩니다. 안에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침실이 준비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전자기기 같은 경우도 뭐 뱅앤올룹슨이라는 뭐 굉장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고급진 북유럽의 전자기기를 쓰고 있고요. 어메니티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이제 자사의 불가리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은 개인 수영장의 사이즈가 좀 작다. 이게 한 가지 딱 좀 단점이지 않나 싶어요.
욕실인데 욕실 인테리어도 굉장히 고급스럽죠. 그리고 앞쪽에 있는 어메니티는 전부 다 불가리 제품으로, 아시다시피 어메니티는 가져가셔도 됩니다. 이 수영장 사이즈가 좀 작은 게 좀 안타깝습니다. 나머지 지금 이 지붕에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공간감이라든지 층고도 좀 굉장히 높게 뽑아놨고요. 딱 심플해요. 객실은 심플합니다. 침실, 그 다음에 뭐 앞쪽에 좀 전에 보시다시피 뭐 티비 하나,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웰컴 제품들 놓아져 있는 거, 뒤쪽에 뭐 욕실, 딱 굉장히 심플하거든요. 근데 가격대는 당연히 사실 이제 발리에서도 상급에 속하는 요금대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그만큼의 값어치는 합니다. 분위기는 일단 짱이에요. 예, 분위기는 일단 짱입니다. 불가리는 뭔가 이 리조트의 깊이감이 있어요. 정말 왜 명품이 명품인가를 보여주는 인테리어부터 시작해서 가시게 되면 직원들이 항상 뭔가를 하고 있습니다. 일을. 그래서 이 조경 하나하나 섬세하게 뭔가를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이 벽 쪽에 가다 보면은 의도한 건 아니었겠지만 이 벽 쪽에 쫙 이렇게 이끼도 껴져 있고 한데 그런 것도 멋있어요. 그래서 실용성의 반얀트리냐, 분위기의 불가리냐, 예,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불가리는 그냥 불가리로 설명이 끝났죠. 불가리로 설명이 끝났고, 그 외에 부가적인 설명들은 조용한 전용 비치에서 둘만의 시간을 갖고 프라이빗한 빌라에서 오붓한 시간을 가지세요, 뭐 이런 설명들인데 이런 것들은 다 그냥 부가적인 설명이고, 그냥 불가리는 그냥 불가리입니다. 예. 그래서 실용성이 아닌 정말 나는 고급스러움을 느끼고 싶다면 그냥 무조건 불가리를 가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수영은 공용 수영장에서 이렇게. 더 위에 이제 조금 더 높은 카테고리의 객실들이 있긴 한데요. 어차피 한국 허니문 시장에는 ocean view, ocean front, cliff 타입 요 세 타입만 지금 보통 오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세 타입만 지금 안내를 드리고, 방 타입도 생긴 건 다 동일합니다. 생긴 건 다 동일하기 때문에 이렇게 간단하게 해가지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오신 분들 계시면 후기로 댓글 한번 남겨주시고, 궁금하신 점은 채팅이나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장우성이었습니다.